다음 문제 한번 해볼까요?
21번.
21번.
위 글 A, B를 참고하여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 내용을 일기로 이제 표현한 거네요. 그죠? 그랬더니 한번 그래서 today부터 한번 그럼 보시죠. 21번.
Today I met Seo's new friends. Friend Jinu. After school, when I saw one of the blah blah in Junu's hand, I got angry. But soon I blah blah that he's not so bad. He and I are going to go to the school basketball finals this Friday. I think we will become blah blah.
자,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A에는 my ticket. 그리고 B는 원래는 thought.
아, thought라고 그랬어요. 예. 그 다음에
그리고 C는 love to.
그래서 이 문제는 약간 이거 주관식 문제였잖아요. 주관식 문제인데 작문 문제인 거예요. Writing. 그죠? 근데 이제 이거 지금 sentence writing을 물어보는 문제로 하나 낸 건데 그 대부분은 뭐 어떤 단어 같은 걸 주어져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는 이제 좀 낮은 단계의 writing을 이제 물어본 이제 문제죠. 우선 B번에 thought라고 쓴 거는 "But soon I thought that he is not so bad." Thought도 틀린 건 아니에요. 정답은 지금 realize잖아요. 아니면은 또 하나는 이제 found를 써도 되죠. I found that. 뭐뭐라는 걸 알았다 라고 하는 건데 만약 이제 이런 식의 문제에서는 이제 지금 근데 나는 알았다. 지금 대부분이 다 이게 met이나 saw나 과거형을 좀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시제를 만약에 think를 쓰거나 아니면은 find를 썼으면 그 0.5점만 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이게 시제까지 맞춰서 썼다 그러면 이제 다 온전한 점수를 받을 수 있고 이게 realize가 정답을 잡혔는데 다른 가능성 있는 단어 thought나 found도 맞게 해줄 가능성은 있어요. 첫 번째 A를 지금 정답은 세호's ticket인데 나하고 세호가 지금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my ticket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티켓이라고 썼어요? Tickets라고 썼어요.
아, 첫 번째 때는 S 붙었는데 나중에는 S를 안 붙였어요.
아, 그렇죠. 첫 번째 S를 붙인 거 아주 잘한 거예요. 이건 왜냐면 I saw one of blah blah가 나왔기 때문에 one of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형 plural 써야 된다. 그거를 출제 포인트로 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잘 보세요. 선생님이 이 문제를 왜 냈을까의 출제 포인트를 기억해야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죠? 그냥 다, 그래서 문맥상 말대로 I saw one of my ticket. 내 걸 하나 받았다. 이렇게 단수만 되면 이게 지금 one of 이게 선생님은 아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선생님들은 문법 문제 <laughs> 포인트를 굉장히 내기를 좋아하거든요. 문법이 제일 그 뭐라 그러면 teachability가 높다고 그래요. 예, 뭔가 가르치는 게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그걸 평가하기도 쉽고 애들이 이걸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뭐 의사소통 능력이나 이런 거는 뭐 수행평가나 뭐 이런 거 한다고 그랬을 때 굉장히 평가도 주관적이고 애들이 진짜 잘 그 흡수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데 문법은 약간 딱딱 떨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뭔가 이렇게 지금 문법적으로 있는 포인트를 blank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one of tickets로 쓴다는 게 이제 포인트인 거예요. 복수형을 반드시 해주는가 그걸 좀 물어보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realize 그건 됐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좀 힘들었던 건데 I think we will become blank. 우리는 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we will become love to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love to로 끝난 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우선 become은 동사죠, 동사. 이런 걸 동사라고 그러죠. 그 사람의 상태나 행동을 나타내거나 뭐 이럴 때 그 동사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become은 뭐뭐하게 되다라고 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인데 become하고 love도 동사죠. 사랑하다. 동사 동사가 같이 붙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 영어에서는 같은 품사가 두 개가 붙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table 하고 leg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table도 명사고 leg도 명사죠. 그럼 명사 명사가 해서 이걸 leg table, table leg라고 하지는 않고 어떻게 하자면 the leg of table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중간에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들어가 줘야 돼. 그러니까 뭐 하여간 영어는 이런 원리예요. 같은 품사가 두 개가 같이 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동사 동사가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걸 뭐 문법적으로는 나는 want, 원한다, 산다. 그 원하다도 동사고 산다도 동사예요. 그럼 이 동사를 어떻게 서로 연결할까요? <clears throat> I want to buy it. 그래서 to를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I like 같은 경우는 I like to buy it 이라고 해도 되고 I like buying it 이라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사와 동사가 서로 연결될 때는 이거를 to부정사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동명사를 붙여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죠. 그래서 하여간 become하고 become이라는 동사와 동사가 서로 이렇게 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become 다음에는 그리고 이제 또 문법인 거죠. 사실은 이게 become 같은 게 이형식 동사라고 그래가지고 동사 다음에 보충해주는 말이라고 하는 complement라고 하는 보어가 와야 되거든요. 보어는 명사나 형용사여야 돼요. 그래서 I want to become a good boy. 나는 좋은 애가 되겠다. 뭐 이렇게 되든지 I think I will become ill. 내가 아프게 될 것이다. 이런 형용사가 나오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나는 우리가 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여기서 딱 보니까 근데 여기서 만약에 키워드나 단어를 딱 줬으면 괜찮은데 이거 좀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은 이게 I think we will become 정답은 이게 good friends였잖아요. 이것도 이제 blank가 두 개니까 이게 지금 friends가 되죠. I want we will become a 그리고 또 문맥상에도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이게 we will become a good friend 하면 안 되겠죠.